저명한 신부라든가 뭐 목사, 스님 이런 분들이 왜 암으로 사망할까요? 그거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없나요?
고정관념이라니.
예?
고정관념이라니.
고정관념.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여러분들은 아 진짜 평생 정신수행만 하고 마음수행만 하고 이런 분들이 암으로 사망하신 분들이 있잖아. 여러분들 말만 하면은 다 알 수 있는 그런 큰 목사님이나 큰 스님들이 안타깝게 암으로 사망하신 분들이 많잖아요, 현실적으로. 여기서 우리 교훈을 찾아야 된다고 봐요. 여러분들은 그 병이란 건 뭐예요? 병. 병은 고통이잖아. 그렇죠? 이 생로병사, 이 중에서 이게 가장 큰 게 사실 병이라고. 여러분들 한번 아파보시면 알 거예요. 뭐 태어난 것도 고통이지만 그 순간이죠. 늙어가는 건 뭐 당연한 거니까 예, 크게 뭐 고통으로 오지 않는단 말이지. 무의식적인 고통은 있겠죠. 아, 난 늙어가는구나. 그래서 압박감은 있겠지만 직접적인 고통은 아니죠. 죽는 것도 어느 순간에 고통을 느끼다가 죽어버리니까 <laughs> 고통 못 느낄 수도 있어. 그렇죠? 이제 산 사람만이 고통이죠. 죽은 사람들은 죽었는지 살았는지 어떻게 알겠어요? 어? 꿈속으로 빠져버리는데. 근데 이거는 그냥 현실적인 문제죠. 막 통증이 오기 때문에. 그렇죠. 괴로움이 오잖아, 바로. 현실적인 거. 이게 가장 큰 거예요, 사실은 병. 그럼 우리가 이제 수행을 하고 종교를 갖고 하는 목적이 뭡니까? 종교를 믿는 이유가 병 치료하기 위해서 믿는 경우가 90% 이상은 될 거예요. 그 종교 지도자들이 자신이 병이 걸려가지고 암이나 뭐 난치병으로 이렇게 투병을 하다가 돌아가셨다. 그러면 여러분들의 신도들은 어디다 의존해야 될까? 아, 나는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들어갔는데 마음이 둘 곳이 없어지잖아. 그럼 어떻게 돼야 되겠어? 그래서 이 종교라든가 이게 타락한 이유가 그거예요. 쇠락한 이유가. 그걸 믿고 하는 사람들은 보다 건강해지고 행복해져야 되는데 실상 보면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. 여기에 그럼 문제점이 뭐가 있다고 보십니까, 여러분들은? 여러분들을 어떻게 진단했나요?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날까? 응? 왜 이게 병 하나도 극복 못할까요? 이거 사실 가장 쉬운 거예요, 어떻게 보면. 이걸 깨달은 사람들로 봤을 때는 이게 가장 쉬운 거라고.
사실 병은 99%는 무슨 병이라겠어요? 심인성. 심인성이라고, 심인성. 마음으로부터 일어난다. 99%가. 이 암은 대표적인 암, 심인성이 대표적인 암, 파킨슨, 조현증, 대표적인 그 난치병들은 다 심인성이에요. 마음으로부터. 근데 그런 마음을 추구하고 마음을 갈고 닦은 사람들이 왜 암에 걸리는가? 이거 연구해 보지 않았나요? 생각해 보지 않았어요? 이거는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무의식을 몰랐기 때문에, 무의식. 응? 대뇌 의식과 불일치. 대뇌 의식과 무의식이 불일치. 이게 만병의 원인이라고. 심인성 질환. 원인, 근본 원인. 그 무의식이죠, 무의식. 무의식을 바꾸지 않고, 그렇죠. 이 대뇌의식에만 아까 뭐 세뇌라고 했는데 그건 맞아요. 대뇌의식만 세뇌의식했단 말이지. 무의식은 하나도 안 바뀌어 있어. 그건 대뇌의식은 뭐 지식 많이 염송을 하고 공부를 하기 때문에 다 알아, 해박해. 아까 그 철학자도 마찬가지겠죠. 무의식이 안 바뀌기 때문에 자꾸 대뇌의식 위주로 이렇게 바뀌었잖아. 지식 위주로 지금 사니까 그 고통에 빠져 있는 거잖아. 그 분별이 없는 건데 원래 나이가 분별을 만들어 가지고 고통 속에 헤매고 있잖아요. 뭐 거대한 상실감에 빠져 있다고 하잖아. 무의식과 대뇌의식이 괴리가 크면 클수록 더 심각한 병이 걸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무의식은 억압하고, 그렇죠. 의식적으로만, 대뇌의식만 강화시키는 거야. 막 도덕을 강조하고, 막 그냥 헌금을 강조하고, 희생을 강요하고, 무의식에서는 안 따라줘. 이게 과연 내가 지금 이게 내 본능의식을 이렇게 짓밟고 이렇게 살아야 되는가? 해감을 느끼는 거야. 본능의식 있잖아요. 무의식적인 거. 막 죄의식을 심어버리고. 그러니까 의식과 계리가 너무 많이 차이가 생긴 거예요. 막. 그래서 열심히 하면 할수록 큰 이란 거, 큰 스님, 큰 목사 이런 분들은 그 의식이 더 클 거 아니에요. 다른 사람에게 더 보여줘야 되니까 또 그러잖아. 더 보여줘야 되니까 더 연구를 해야 되고 더 의식이 강화돼 있단 말이지. 그러니까 암에 안 걸릴 수가 없단 말이지. 너무 괴리가 커버려.
그 사람들은 본능의식하고 거리가 먼 사람들이잖아. 남에게 보여줘야 되니까 항상 그냥 도덕적인 체해야 되고 말도 그냥 가려서 써야 되고 무의식하고 정반대적인 생활하고 있잖아요. 그렇죠? 그런데 정신병원에 있는 사람들 있죠. 정신병원 한 5년간 이렇게 갇혀있는 사람들 연구 결과 암에 걸린 사람이 한 명도 안 나타났대요. 중국의 리안 그 박사란 분이 그걸 검사했대. 정신병원을 다 돌아다니면서 암 환자가 있는가 보니까 암 환자 하나도 없더래요. 이 사람들 괴리가 없어요. 무의식과 대뇌의식이 괴리가 없어. 그냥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뭐 고통이 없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가족 있는 분들을 보면 <laughs> 본인은 괴로운 것이 아니에요. 그렇죠? 주변 사람들이 괴로운 거지. 그렇죠? 응? 그래서 이걸 연구를 잘 해보시라고. 아, 무의식을 대뇌의식으로 살 것인가? 응? 무의식으로 살 것인가? 어떤 삶을 선택한 게 좋겠어요? 질병 치유에 있어서는? 아, 암에 걸렸다. 예를 들어서 이제 난치병 걸렸다. 물론 대뇌의식도 중요하지만, 그러나 이제 질병을 일단 치유하려면 대뇌의식 이 주관보다도, 응? 무의식적인 본능 위주로 괴리가 발생하지 않도록 해주는 게 중요해. 환자 치료에 있어서는 본능을 너무 억누르거나 뭐 너무 뭐 도덕적인 걸 뭐 한다든가 계속 억압돼 버리잖아. 이거 괴리가 더 많아지니까 틀에 맞추게 살게 하거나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아 놔둬 버려야 돼. 그러니까 산에 간 사람들이 좀 사는 경우가 많죠. 산에 가면 뭐 하고 싶은 대로 하잖아. 뭐 풀 뜯어 먹고 싶으면 풀 뜯어 먹고, 자고 싶으면 자고, 누구 간섭도 안 받고. 그런데 거기 있어도 뭐 대뇌의식을 사용하면 안 되는 거예요. 거기 가서는 그냥 놔버려야 되는데 놓지 못한단 말이지. 그 마음은 또 뭐 가정에 가 있고 회사에 가 있고 하니까 괴리가 더 생겨가지고 더 문제가 생긴 경우도 있어. 산에 들어가고 이렇게 피서를 갈 때는 다 놓고 가야 돼. 여행 갈 때도 마찬가지야. 여러분들 휴식할 때도 마찬가지라고. 다 놔두고 이제 휴식을 해야 돼. 그냥. 응? 무엇이 원하는 대로 한번 살아보시라고. 그래서 이 마음 치유에 있어서 마음 치유를 잘 하려면 이 대뇌 의식과 이 무의식 얼마나 괴리가 있는가 이거를 잘 발견하고 이걸 교정을 해주는 게 의식요법이라고 그래요. 의식치료. 대뇌 의식과 무의식에 이렇게 딱 보고 얼마나 괴리가 있는가 이거를 찾아가지고 해소시켜 주도록 이렇게 해주면은 그 연구 결과에 의하면은 엄청난 난치병들이 아무 도움을 안 받고도 치유가 된다는 거예요. 아주 중요한 개념입니다, 여러분들.